네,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, 에, 한번 제가 아, 관저동에 와가지고 한번 그 님들과 한번 그 소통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시범적으로 잘 되는지 제가 영상을 한번 찍고 있으니까 어, 그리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잘 되나 안 되나 모르겠습니다. 네, 어, 의미에서 어, 음악도 한번 들어볼까요? 어, 음악이 잘 나올라나 모르겠네. 음악도 한번 들어보시고. 너무 크나? 예. 음악도 한번 들어보시면서 제가 한 삼 분 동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삼 분 정도 예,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. 예약을 안 하고 막바로 했기 때문에 안 들어오시는 거 본데, 음, 들어보시, 전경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 공원인데요. 어, 여기 대전시 서구 어, 관저동이라는 곳입니다. 공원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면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잘 되는 건지 되는 건지 네, 모르겠어요. 한 분도 아직 안 들어왔네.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 보겠어요. 예, 이렇게 해서 공원인데 깔끔하네. 어, 지금 제가 여동생 집에 와가지고 한번 실험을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라이브 방송이요. 예. 잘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 네, 한번 가보시고, 잘 되는 건지 모르겠네. 예, 공원도 깔끔하네. 예.
어, 어우, 제가 가방을 들어가지고 잘 말을 못하겠네. 가방이 있어가지고. 괜찮겠죠? 어, 영상으로는 그렇네. 아우, 더워. 실시간 예약을 잡아놔야 되는데 안 잡아서 한 번도 안 들어오시는 것 같네. 어. 또, 어, 음악 또 다른, 다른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? 예. 하고, 네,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잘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. 네. 그럼 이 정도 한번 시험 방송 해보고, 어, 해보겠습니다.